옆에 있는 분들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난 월요일 날 출발해서 2박 3일 일정으로 백령도를 다녀왔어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이 아니라 깜빡하신 분들은 깜빡하셨겠죠. 못 오는 줄 알았습니다. 가는 날이 문제였는데요. 평상시에 0.5m 파도 높이, 그 파도가 그날은 3m를 넘어가지고 배를 출발하는데 선장이 방송을 하더라고요. 노을성 파도가 심하니까 각오를 단단히 하라고. 그래서 각오를 단단히 했는데 한 20분쯤 지나니까 드디어 이제 터지기 시작합니다. 배가 출렁거리기 시작하고 들었다 놨다 시작하는데 그렇게 4시간 반을 갔어요. 선장 빼고는 다 멀미를 했습니다. 매점 아줌마도 안 했다는 얘기가 들려오는데요. 참 기억나는 장면 중에 하나는 그 직원 한 명이, 20대 초반의 직원 한 명이 계속 청소하는데 청소했으니까 그나마 다행이지 안 그랬으면은 배가 아주 난리도 아니었을 것 같아요. 동행했던 어떤 목사님은 난간 그 기둥 붙잡고서 4시간 동안 버텼고요. 어떤 목사님은 무릎 꿇고 앉아가지고 의자에 앉아가지고 무릎 꿇고 갈 때 계속 기도했고, 해병대 장병들도 계속 뒹굴고 그러면서 4시간 반을 갔습니다. 한 40분쯤 남겼을 때 방송이 나옵니다. 앞으로 40분만 가면 됩니다 하는 방송이 나오는데 그때부터 이제 섬이 보이기 시작해요. 소청도, 대청도, 백령도가 보이기 시작하는데 살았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살아왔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이 있어서 한마디 던진다면 올 때는 유리바다였었습니다. 올 때는 약기운에 취해가지고 해롱해롱 했을 뿐이지 멀미는 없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소청도를 지나면서 또 대청도를 지나면서 섬이 보이고 육지가 보일 때 머릿속을 슬쩍 지나갔던 말씀이 오늘 읽었던 이사야서 65장 17절 말씀이에요. 한번 읽어볼까요? 17절 말씀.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한다. 아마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해서 좀 기억이 새로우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많은 분들이 요한계시록 21장 1절 말씀을 기억하시죠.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계시록 21장 1절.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clears throat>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저는 이 바다도 다시 있지 않다는 말이 얼마나 그렇게 감사한지, 당분간은 저한테 바다 보러 가자고 하지 마십시오.
배 타러 가자고 하면 제가 아주 모질게 뭐라고 할 겁니다. 자, 갔다 와서 저희 아내한테 했던 말, 다시는 배 안 탄다. 처음입니다. 저도 배멀미 아닌 것은 제 인생의 처음인데 배를 뭐 자주 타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여기저기 다닐 때마다 멀미약 안 먹고 버텼는데, 버틴 게 아주 저는 책 읽으면서 배를 탔는데 이번에는 책 꺼내지도 못하고 다른 걸 꺼내서 배와 싸웠습니다. 자, 배를 타고 가면서 이제 소청도가 보이고 대청도가 보이는데 갑자기 이사야 65장 말씀이 생각이 났어요. 새하늘과 새 땅이라고 하면 계시록 말씀이 생각나죠. 차이가 있습니다. 계시록에서 말씀하는 새하늘과 새 땅은 장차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상징입니다. 장차 이루어질 상징이에요. 이사야 65장 17절 말씀은 지금 이루어 나가는 하나님의 현장입니다. 하나님의 역사의 현장입니다. 다시 말해서 멀리 하나님 나라에 올라가서 거기서 새하늘과 새 땅을 본다는 것은 계시록의 개념이라면, 이사야서의 개념은 뭐냐면 여러분이 살고 있는 가정이 새하늘과 새 땅이 되기를 축복하면 이런 뜻이에요. 우리의 교회가 새하늘과 새 땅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머무는 곳이, 지금 살고 있는 이 바로 이 장소가, 지금 내가 땅을 딛고 있는 이 땅이 새하늘과 새 땅이 되는 거예요. 지금 보는 하늘이 새 하늘이 되는 거고 밟고 있는 땅이 새 땅이 되는 것은 이사야의 개념이고요. 계시록의 개념은 장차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소망이고 비전입니다. 이제 축복합니다. 두 가지를 동시에 축복하고 아멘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시는 날 한 번도 빠짐없이 탈락하는 없이 새하늘과 새 땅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믿음만이 가능한 거죠. 우리가 믿는다면, 반대로 믿지 않는다면 저주받아 형벌을 받고 심판대에 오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 안에 서 있다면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 새하늘과 새 땅에 들려 올라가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개념은 그렇습니다. 지금 있는 자리, 여러분이 앉아있는 의자가, 여러분이 머물고 있는 가정이, 여러분이 주무시는 침대가 하나님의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새하늘과 새 땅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는 그래서 이사야서 65장을 읽었어요. 계시록 읽지 않고 이사야서 말씀 읽은 거는 지금 이 시간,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소망을 담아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일터가, 여러분이 머무는 장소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를, 새하늘과 새 땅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새하늘과 새 땅의 축복이죠. 새하늘과 새 땅의 은혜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의 은혜를, 새하늘과 새 땅의 축복을 경험한 사람 가운데 몇 사람을 뽑으라고 하면 그 중에 대표로 저는 삭개오를 뽑고 싶어요. 누구라고요? 삭개오가 누굽니까? 누가복음 19장에 등장하는 삭개오 이야기를 우리는 교회학교 교사들 다 알고 있죠? 교회 한 1년 다니면 애들도 알고 있는 그 사람이 바로 삭개오입니다. 삭개오는 키가 컸나요? 작았나요? 삭개오는 부자였나요? 가난했나요?
부자였습니까? 그러면 키가 큰 게 좋아요? 부자가 좋아요? 한 가지만 선택하라면? 이 주일학교 설교를 그렇게 하죠. 키가 좋은 거를 키가 큰 걸 선택할래요? 아니면 키는 작아도 부자 되는 걸 선택하실래요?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우리 성가대는 어떠십니까? 두 가지는 안 돼. 한 가지만 선택하라면. 그래도 부자가 되고 싶어요? 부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여기다 대고 얘기했는데 아멘은 여기서 터져나왔어요. 키가 작아도 좋으니 난쟁이는 아니에요. 정확히 표현하면 난쟁이는 아니고 좀 키가 좀 작았던 모양이죠. 얼마나 작았는지는 모르겠는데 성경은 삭개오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가복음 19장 1절에서 4절 말씀을 읽어보고 넘어갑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clears throat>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자, 삭개오에 대한 객관적인 설명이 등장하죠. 삭개오는 여리고 사람이었고 여리고에서 하는 일은 세무 직원이었다. 그것도 세무 직원 가운데 최고 책임자였던 세리장이었다. 그래서 세리장으로서 삭개오는 돈이 많았다. 대신에 키가 작았다. 자, 세리가 부자였습니다. 세리가 부자였던 이유는 있어요. 당시에 세무 정책이 그랬습니다. 로마가 유대를 압박하고 있을 때 로마 정부는 유대 마을마다, 유대 도시마다 세금을 책정해서 부과를 해요. 그러면 이제 세리들은 그 돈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세금을 거두어들여야 되죠. 좀 무리해서라도 거두어들여야 됐고, 거두어들인 세금의 나머지 부분은 자기 거예요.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을 세금을 부과했으면은 세리들이 열심히 다녀가지고 한 3천만 원 벌어요. 걷어요. 그리고 2천만 원을 자기 호주머니에 집어넣어서 부자가 된 겁니다. 자, 문제 드릴게요. 그러면 백성들은 좋아할까요? 싫어할까요? 당연히 매국노, 나쁜 놈, 못된 놈 욕했습니다. 앞에서는 그 권세에 어쩔 수 없이 굴실거렸지만 돌아서면은 돌 던졌고 칼을 꽂았던 사람들이 그 대상이 바로 세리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부자였지만 돈을 버는 방법이 깨끗하지 못했기 때문에 세리들은 죄인과 똑같이 취급을 받았습니다. 죄인과 똑같이 취급받는다는 얘기는 그거예요. 식당에서 밥 먹고 있다가 세리가 들어오면 나가고요. 어느 학교에 우리 아들이 다니는 학교에 세리의 아들이 전학을 오면은 학교를 퇴학했습니다. 그 정도로 세리들은 환영받지 못했고 요즘 우리식으로 말하면 왕따죠. 집단 따돌림을 당했던 사람이고 세리들은 죄인과 같이 취급을 받았기 때문에 세리는 부자였지만 돈을 쓸 데도 없었고 쓸 줄도 몰랐고 그리고 있어도 아무 소용이 없었던 불쌍한 사람이었습니다. 결론을 내린다면 삭개오는 그래서 불쌍한 사람이었습니다.
아까 아멘 하신 분들 다시 한번 기회를 드릴게요. 여러분 부자가 되시되 깨끗하게 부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남의 거 빼앗아서 속여서 사기쳐가지고 부자가 되는 것은 결국은 불행할 수밖에 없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삭개오는 불행했습니다. 돈은 많이 가지고 있었고 옷도 화려하게 입고 있었지만 내심으로는 너무나도 쓸쓸했고 손님도 없고 친구도 없고 외롭게 살던 사람이 바로 삭개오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삭개오에게 소문이 들려옵니다. 예수님이 여리고를 오신다는 겁니다. 삭개오의 마음에 갑자기 뜨거워졌어요. 예수님을 만나보고 싶었습니다. 그것이 믿음이든 아니면은 호기심이든지 간에 만나고 싶은 마음에 삭개오가 용기를 내서 길거리로 나갔습니다. 세리가, 특별히 세리장이 길거리에 노출된다는 것은 당시로서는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누가 와가지고 돌을 던질 수도 있고 칼을 꽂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보고 싶은 마음으로 달려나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았습니다. 누구 하나 삭개오에게, 세리장에게 길을 터줄 이유가 없었습니다. 돌에 맞지 않은 것이 감사할 뿐이죠. 삭개오가 키가 작았기 때문에 사람들 등 뒤에 서가지고 뒤꿈치를 들고 보려고 했지만 너무 키가 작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자, 사람이 너무 많고 키는 작아서 볼 수가 없어서 삭개오가 포기하고 집에 갔으면 성경 말씀이 기록이 되지 않았을 겁니다. 삭개오는 거기서 도전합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키는 작았지만 사람들 때문에 볼 수는 없었지만 포기하지 않고 삭개오는 앞으로 달려가서 돌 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갑니다. 유초등부 교사들 있죠? 돌 무화과 나무 옛날에 뭐라고 그랬어요? 무슨 나무? 아니요. 나무도 좀 해주시지. 거기서 뽕 하니까 무슨 화투 치는 것 같잖아요. 뽕나무였습니다. 4m, 5m까지 자라는 여리고에서는 나무가 굉장히 많이 있고요. 뽕나무도 많았고 다른 나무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올라갈 수 있는 나무인데 누구든지 올라갈 수 있었는데 올라간 사람은 삭개오밖에 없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키가 작고 볼 수가 없었지만 그래도 나무에 올라갔다. 삭개오는 올라갔는데 올라가서 기다렸더니 얼마 지나지 않아서 예수님이 오셨죠. 예수님이 오시고 발견하시고 얘기하십니다. 먼저 말을 건네시는 거예요. 따라하시죠. 말을 건네신 하나님. 말을 건네신 하나님. 이게 참 사랑이고 따뜻함이에요. 너 누구야가 아니라 아마 제자에게 들었겠죠. 누군가에게 들어가서 삭개오라는 사람을 알았겠죠. 삭개오야, 내려와. 오늘 내가 너네 집에서 좀 쉬어야 되겠어. 라는 말씀을 전하십니다. 삭개오야 내려와라. 내가 오늘 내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고 말씀하시니까 삭개오가 내려옵니까? 안 내려옵니까? 자, 누가복음 19장 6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 텐데요. 외우십시오. 19장 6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했다. 세 가지 행동이 들어오죠. 급히 내려왔다. 예수님이 불렀는데 천천히 내려올 이유가 없죠. 빨리 내려오는 게 결단입니다. 순종입니다. 순종을 더디게 하는 것은 불순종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삭개오야 내려와라. 자, 내려올 때 삭개오의 표정을 한번 여러분 그려보십시오. 왜 그런 말 하죠? 입꼬리가 귀에 걸린다. 한번 해보실까요? 입꼬리가 귀에 걸리는, 아니 말을 하지 말고 실제로 한번 해보시죠. 이거 하자고 하면 많은 분들 절반은 그렇게 얘기해요. 한쪽만 올려요. 양쪽이 다 올라가야 되는 겁니다. 반은 찡그리고 반은 웃는 게 아니라 삭개오는 그런 표정으로 그런 얼굴로 나무에서 급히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이 삭개오의 이 세 가지 행동 요령 여러분도 담고 배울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니 급히 순종하고 주님이 불러주시니 즐거워하고 주님을 가정에 모셔드리는 삭개오의 이제 삶이 달라지는 거죠. 주님을 만났고 주님을 모셨고 주님을 영접했으니 삭개오의 인생이 달라지죠. 새하늘과 새 땅이 시작되는 거예요. 달라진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것밖에는 달라진 게 없어요. 예수님이 모신 것밖에는 달라진 게 없는데 똑같은 기둥이었고 똑같은 가재도구였고 똑같은 음식인데 예수님이 오시니까 삭개오의 얼굴이 환히 펴졌고 그리고 천국이 되는 거예요. 삭개오가 뭐라고 합니까? 묻지도 않았는데 시키지도 않았는데 내가 남의 것을 빼앗은 것이 있다면은 몇 배 얹어가지고 돌려주겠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 뭐라고 하셔요? 너도 아브라함의 자손이야. 다른 사람들은 막 욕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저 예수라는 사람이 죄인의 집에 들어갔냐? 저 사람도 죄인 아니야? 이렇게 욕하고 있을 때 예수님 아무것도 하지 않고 선포합니다. 너도 아브라함의 자손이야. 오늘 구원이 너네 집에도 이루어졌어. 너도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손이 되는 거야. 자, 아까는 귀 끝에까지 걸렸다면 이제는 아주 그냥 얼굴 전체가 미소로 번졌겠죠. 그런 얼굴로, 그런 표정으로 나머지 인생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인상 쓰지 말자고요. 자, 다시 이사야서 65장 말씀을 들어가서 보시겠습니까? 새하늘과 새 땅을 살아가는 사람의 특징이 있어요. 이사야 65장 17절 한 번 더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보라, 내가 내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네, 새하늘과 새 땅의 축복을 살아가는 사람의 특징 가운데 첫 번째는 이전 것은 기억하지 않는 겁니다. 옛날 일을 추억하지 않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마음에 그런 것들을 마음에 간직하고 울고 있는 사람은 새하늘과 새 땅을 살아갈 수 없어요. 4시간 반 만에 배에서 내렸습니다. 제가 문제를 드릴게요. 배에서 내리고 제가 배를 찍었을까요? 사진을 찍었을까요? 안 찍었을까요?
아니, 많은 사람이 사진을 찍더라고요. 저는 그 심정을 모르겠어요. 왜 저 배 때문에 고생한 게 얼마나 심각한데. 저는 쳐다보지도 않았고요. 어떤 사람은 바다를 배경으로 사진을 찍는데 아까 제가 얘기했죠. 바다는 쳐다보기도 싫다고. 네. 이전 것은 아니요. 그렇다고 제가 평생 배 안 탄다는 말을 하지만은 아마 한 달 내로 탈 거예요. 바다에 또 갈 겁니다. 왜요? 주님이 만드신 세상이니까 가는데 그때 기분은 그랬다는 겁니다. 내가 다시는 배 타나 봐라. 내가 다시는 바다에 오나 봐라. 다시는 내가 바다를 밟나 봐라. 그리고 그 다음날 바닷가에 가긴 했습니다만은, 여러분 보세요. 새하늘과 새 땅을 살아가는 사람의 기본적인 자세입니다. 이전 것을 기억하지 않는다. 옛날 일을 돌아보지 않는다. 옛날에 실패했던 경험들, 옛날에 상처받았던 일들, 속상했던 경험들, 사건들 때문에 마음 아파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전쟁을 했거든요. 전쟁 때문에 많이 고생했고 많이 죽었는데 우리 망했어 망했어 하며 살아왔지만은 그런 경험들이 이제는 잊어버리고 새 마음으로 새 날을 출발하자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 자세입니다. 자, 새하늘과 새 땅을 살아가는 사람의 또 하나의 모습이 있다면 18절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자, 이 말씀 외워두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주님께서 창조하시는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토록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이다. 자, <clears throat> 새하늘과 새 땅을 살아가는 옛날 것을 잊어버렸지 않습니까? 옛날의 상처들과 아픔들 다 씻어냈기 때문에 이제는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 있는데 영원히 즐거워하고 영원히 기뻐한다. 할렐루야. 근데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조건은 뭐냐면 하나님이 창조해 주신 것으로 말미암아. 세상에서 좋다고 하는 화려한 불빛 때문에 기뻐하는 게 아니라, 달콤한 음식 때문에 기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한다. 할렐루야. 이게 새하늘과 새 땅을 살아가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하늘과 새 땅을 여러분의 가정에 만드시기를 축복합니다. 과거에 실패했던 경험들 때문에 고민하지 마시고요. 앞을 바라보면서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차현벨이 울리고 배가 도착했다는 선장의 안내방송이 나올 때 머리를 스쳤던 말씀이 이사야서 65장 17절 말씀이에요. 새하늘과 새 땅을 만들어주겠다. 그때의 감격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땅을 밟는 감격을 잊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을 만나는 것이 얼마나 축복인지 다시 한번 감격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저한테 아무 말도 안, 인사도 안 하고 갔다 온지도 모르고 그래도 갔다 왔습니다.
이제 인사하지 마세요. 다시 돌아보고 싶지 않으니까. 끝. 여기까지만 얘기하면 이제 더 이상 얘기 안 하고 좀 자세한 얘기는 주보 칼럼에 간단한 몇 가지만 기록해 놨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한 군데의 말씀을 기억했어요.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자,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봐라 새 것이 되었다. 우리 새 마음으로 출발하자는 얘기입니다. 오늘이 며칠인가요? 9월 하고도 7일입니다. 똑같은 날을 살아가면서, 똑같은 날씨를 살아가면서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계셔요. 목사님, 9월인데 아직도 덥네요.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계시고요. 어떤 분은 뒤집어서 얘기합니다. 아직 덥지만 가을은 가을이죠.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는 후자를 존중합니다. 더운 거는 사실이지만 가을이 강조될 수 있으면 아직은 덥지만, 여전히 덥지만 가을은 가을일 수밖에 없는 것이 날씨입니다. 좋을 것, 좋아질 줄로 믿습니다. 옛날 일을 추억하면서 한숨 쉬지 말고 새하늘과 새 땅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슬픔이 아니라 기쁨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은 환난이 아니라 평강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신 주님 앞에 감사하면서 과거에 매여서 살지 말고 다시 한번 도전하는 9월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요. 좋은 것을 사모하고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